안녕하세요. 우리가 알고 있는 명품은 무엇일까요? 글쎄요. 쉽지 않은 질문이네요. 최근에 이분께서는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군요.
이게 이태리에서 장인이 한 땀 한 땀.
네, 보신 것처럼 현빈 씨가 우리에게 명품이 되는 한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바로 장인입니다. 장인의 열정과 혼을 쏟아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 만든 것입니다. 방금 보셨던 시계는 우리가 이리 익히 들어 알고 있는 스위스의 명품 시계들입니다. 하지만 이 시계들은 좀 더 특별합니다. 스위스의 시계장인들 중에서도 최고의 장인으로 통하는 케비노티에가 만든 시계이기 때문입니다. 스위스 최고의 시계장인들이 만든 이 시계는 모든 부품들이 수작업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1년에 단 몇 개의 시계만 만듭니다. 그들에게 시계는 제품이 아니라 작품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시계를 넘어, 기술을 넘어 예술의 경지에 오른 스위스 장인들이 만든 이 시계의 가격은 과연 얼마일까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계를 만들겠다는 신념으로 만든 이 시계는 무려 7억입니다. 그런데 신기한 사실은 이 시계를 얻기 위해서 몇 년을 기다리는 바이어들이 줄을 섰다는 것입니다. 스위스 독립시계 제작자로 일컬어지는 케빈 오티에는 캐비닛과 같은 좁은 공간에서 수작업으로 시계 만드는 일에만 몰두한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그렇다면 명품은 수작업으로 만들어진다라고 정의할 수 있을까요? 이걸로는 부족합니다. 애플 아이폰, 삼성 반도체, LG 디스플레이, 우리 모두가 인지하고 있는 산업계의 신기술들입니다. 이 최고의 신기술들이 가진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이 옷은 북들이 생각하는 그런 옷이 아니야. 이태리에서 40년 동안 트레이닝복만 만든 장인이 한 땀 한 땀 땀나다.
우리는 그 답을 방금 보신 현빈 씨가 한 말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옷은 이탈리아에서 40년 동안 트레이닝복만 만든 장인, 40년 동안 트레이닝복만 만든 장인. 여러분, 감이 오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명품은 역사가 깃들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빈 씨가 이야기했던 이탈리아에서 그 증거를 찾아볼까요? 100년의 역사를 가진 이탈리아를 대표하는 구두 페라가모. 그의 나이 10대에 미국 헐리우드로 넘어가서 스타들이 신을 수제 구두만을 만들었던 살바토레 페라가모. 그 엄청난 성공가도를 달리며 지금도 페라가모는 그 자손들이 역사와 전통을 계승 발전시켜오고 있습니다. 스위스의 명품 시계와 이탈리아의 명품 구두, 이들의 공통점은 역사와 전통을 계승한 장인들이 창조한 가치라는 점입니다. 우리는 명품을 사는 것이 아니라 장인들의 오랜 역사와 전통을 밑거름으로 창조한 그 가치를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우리나라의 장인을 한번 모셔서 그 가치를 어떻게 창조해내는지에 대해서 들어보고자 합니다. 지난 30년 동안 보석 세공 분야에서 대한민국 대표 장인의 위치를 지켜오신 이두영 씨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앞에서 김승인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과 같이 장인이 만든 작품에는 전통과 역사가 녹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그러한 명품의 가치를 창조하기 위해 우리 조상의 전통과 문화를 저희 작품을 통해 보여드리는 노력을 꾸준히 해오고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작품의 모티브입니다. 한국 전통 건축 양식 중 가장 화려한 팔작지붕입니다. 이 팔작지붕의 화려한 아름다운 멋을 보고 있노라면 우리 조상들의 경이로운 건축 기술이 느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 조상의 건축 양식을 저희 작품의 모티브로 삼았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건축 양식이 귀금속으로 어떻게 표현이 됐을까요? 우리 조상의 건축 양식 중 가장 화려한 팔짝지붕으로 한국의 멋을 표현한 작품입니다. 어떻습니까? 앞에서 보신 팔짝지붕의 멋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지금 제가 착용한 이 브로치도 한국의 멋을 찬 것입니다. 남자가 착용해도 멋있죠? 감사합니다. 다음 작품의 모티브입니다. 탐욕을 버리고 진리의 깨우침을 전하는 사찰입니다. 이 수려한 사찰은 과연 어떻게 표현했을까요? 사찰을 이루는 단청과 기와를 유닛으로 표현하여 고행을 통해 얻어가는 깨달음을 표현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수려한 사찰의 운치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태극기입니다. 36년간 일제강점기를 맞으면서도 우리 주권 독립을 위해 온 국민이 하나로 뭉칠 수 있었던 구심점이 된 태극기. 이 태극기를 모티브로 한국인의 기상을 표현하였습니다. 우주 만물이 음과 양의 상호작용에 의해 생성하고 발전하는 대자연의 진리를 형상화한 태극 문양을 모티브로 음과 양이 상호작용에 의해 용솟음치고 있는 모습을 형상화하여 역동적인 한국인의 기상을 표현하였습니다. 어떻습니까? 대한민국의 힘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저는 지금까지 30년이 넘게 세공 일을 하면서 많은 작품을 디자인하면서 제작해왔습니다. 최고의 기술로 차별화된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미학적으로 최적화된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주어진 디자인을 최적화된 미적 감각으로 표현하는 기술 또한 필요합니다. 우리의 기능인들은 국제기능올림픽에서 3회 연속 종합 우승을 하고 있을 만큼 뛰어난 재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인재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우리에게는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 하나 없는 것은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우리의 제품의 가치를 인정해주고 사랑해주는 소비 문화가 만들어질 때 우리 대한민국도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가 만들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귀금속은 과학이 담긴 예술품입니다. 기술은 항상 새롭게 개발되고 발전하며 변화해갑니다. 지금까지 그랬듯이 앞으로도 꾸밈없는 기술 개발로 우리의 전통과 문화를 아름답게 표현하여 한국의 멋, 대한민국의 멋을 살리는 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김승인 교수님을 다시 무대에 모시겠습니다.
이두영 대표와 장인들의 열정과 정신이 창조해낸 가치에 비하면 7억 비싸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진정한 명품은 가치를 창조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명품이 고가라고 모조품을 애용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laughs> 안 계시겠죠? 장인들이 창조한 가치를 인정해주지 않는 나라가 과연 명품을 만들 수 있을까요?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몇몇 국가별 모조품 구매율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은 모조품 구매율이 떨어지는 나라에서 명품이 많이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명품으로 유명한 나라, 이탈리아. 그곳에서도 모조품을 판매하는 상인은 있습니다. 하지만 이탈리아 사람들은 모조품보다 명품의 가치를 인정하고 향유할 줄 알고 있습니다. 정부, 기업, 그리고 국민 모두가 명품의 가치를 사랑하고 보존하고자 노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탈리아의 명품은 전 세계의 명품으로 인정받고 있는 것입니다. 명품은 오랜 역사와 전통을 통해 장인이 창조한 가치이지 한순간에 기술로서만 만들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그것이 진정한 명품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그 명품의 가치를 인정해 줄 수 있는 문화가 필요합니다.
우리도 이탈리아처럼 명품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앞에서 보신 우리나라 장인의 작품이 진정한 명품으로 승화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관심과 따뜻한 사랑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저는 우리가 그것을 이뤄낼 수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 조상이 만든 경복궁입니다. 경복궁 근정전은 비 오는 날 빗물이 박석 사이로 구불구불 흘러내려가는 모습이 가장 아름답다고 합니다. 이것은 건축 설계 당시에 이미 비 오는 상황을 예견해서 비스듬하게 각도를 기울여서 디자인을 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하나의 디테일에 신경을 쓰는 장인의 풍모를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또한 그 장인의 손길은 오랜 세월 경복궁과 함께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명품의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첫째, 명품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장인이 창조한 가치입니다. 스위스의 시계장인 케빈 오티에가 훌륭한 기술과 디테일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둘째, 명품은 역사입니다. 100년의 전통 페라가모는 역사와 전통을 계승하고 발전시켰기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명품은 장인 혼자만의 것이 아닌 명품을 가꾸고 향유할 줄 아는 그러한 문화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미 경복궁 근정전에서도 보았듯이 우리 몸속에는 명품을 느끼고 사랑할 줄 아는 DNA가 흐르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역사와 문화 그리고 장인 정신을 소중히 여길 바로 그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